쨍! 일광의 폭포 속에 오후 두 시, 그야말로 펄펄 끓는 무더운 날씨였습니다. 버스에 에어컨이나 선풍기 하나 없었지만 그래도 바깥보다는 나았어요. 활짝 열어놓은 차창으로 들어오는 바람 때문이었지요. 요란스레 털털거리는 엔진의 소음으로 머리는 무거웠고 후덥지근한 공기로 가슴이 답답했어요. 버스가 육교 아래 정류장에 머물렀을 때 혼자 버스에 올라온 사람은 이십 대 초반 얼굴이 귀여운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영화의 장면이 바뀌듯이 버스 안의 분위기가 단번에 달라지더군요. 젊고 아름다운 여성은 그 존재만으로도 분위기 메이커가 되더군요. 저는 그러한 분위기 전환이 재미있고 신기했습니다. 군살 없는 몸매에 흰색 반팔 티셔츠와 시원한 하늘색 미니스커트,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습니다. 그녀는 빈 좌석이 있는지 둘러보았는데 버스 안은 한적한 편이었으나 불행히도 빈 좌석이 없었습니다. 제가 불행히도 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다음 코스 때문입니다. 버스는 곧 장사꾼과 손님과 행인으로 복작거리는 일방통행 시장통을 지나야 합니다. 시장통 도로는 여기저기 땜질을 해놓아 울퉁불퉁하고 움푹 파인 곳도 여럿 있어요. 그래서 버스기사가 조심해서 운전해도 버스는 파도에 휩쓸리는 작은 배처럼 출렁거립니다. 게다가 짐을 들거나 자전거를 끌고 무단 횡단하는 사람들 때문에 급브레이크를 밟는 순간에는 아찔하지요. 저는 아리따운 저 아가씨가 겪어야 할 고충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저는 버스 뒤쪽에 앉은 터라 자리를 양보해주기도 어려웠어요. 그녀는 승강구 근처에서 손잡이를 잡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장통을 지나는 버스는 곤혹스러웠습니다. 그녀가 손잡이를 꽉 잡았지만 갑작스레 터지는 급브레이크와 요동치는 차체로 그녀는 균형을 잃고 뒤뚱거렸고 하이힐은 정신없이 토닥거렸어요. 그럴 때마다 그녀를 난처하게 만든 건 미니스커트였어요. 어쩜 그리도 짧은 미니스커트는 허연 허벅지를 드러내며 야단이었습니다. 승객들의 눈총은 야릇한 미소를 띄운 채 스커트 자락에 리듬을 더듬고 별빛같이 영롱한 그녀의 눈빛은 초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두 뺨은 발그레 물들었고 이마와 콧마루에는 하얀 땀방울이 솟았습니다. 그때 구수한 바리톤이 터져나왔습니다. 처자, 여, 앉거라. 벌떡 일어서서 자리를 양보한 사람은 그녀 바로 앞에 앉은 칠순의 할아버지였어요. 돌변한 상황에 그녀와 승객은 당황했습니다. 그녀는 극구 사양했어요. 하지만 노인장의 자애로움이 더 깊었습니다. 노인장은 두 정류장 더 가서 내렸는데 내리기 전에 얼굴을 돌려 버스 뒤편 너머를 슬쩍 보더군요. 거무스레탄 얼굴과 깊은 주름, 까슬까슬한 허연 수염, 투박한 손에 든 밀짚 모자, 흰 고무신, 순박한 눈망울. 이 도시와 인접한 지역에서 비닐하우스로 야채를 재배하는 농부처럼 보였습니다. 여유가 넘치고 의젓한 그의 풍모에 승객들이 무언가 배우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멋진 광경이었어요. 일상에서 우주의 섭리를 체득한 생활의 예지가 현대 메커니즘이 산출한 이기적인 인간에게 원색의 순수를 가르치고 있다고나 할까요? 전설인 양 아물어가는 휴머니즘의 급작스런 내습에 저도 모르는 사이 쳇바퀴 같은 일상에서 구축되었던 제 마음속 두툼한 제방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이나 그 노인장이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그가 그리웠어요.